안녕하세요. 달리는 변호사 달변 김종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복직명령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해고 소송에 승소한 후에 복직명령은 원직 복직이 원칙인데 회사가 업무와 장소를 변경해서 복직명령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복직명령이 위법하고 효력이 없는 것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복직명령 자체는 유효합니다. 다만 원래 원직 복직이 아니라면 그건 전보명령이 포함된 복직명령으로 보고 전보명령에 대해서 다퉈야 됩니다. 정리하면 복직명령과 전보명령을 한꺼번에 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럴 때는 복직명령 자체는 다툴 수 없고 전보명령에 대해서만 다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보명령이 위법하다면 위법한 인사명령에 따를 의무가 없으니까 전보명령에 불응해도 괜찮지만, 만약 위법한 전보명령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전보명령에 불응한 행위는 지시불이행, 근무지 이탈, 그리고 무단결근으로 징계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법한 전보명령이라는 점이 확실하지 않으면 일단은 전보명령에 따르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해고소송에 승소했는데 복직명령만 하고 해고기간 임금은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위법한 복직명령이어서 복직명령에 불응해도 될까요? 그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복직명령 자체는 유효합니다. 복직명령과 임금 지급은 별개이기 때문에 임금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복직하지 않으면 무단결근으로 징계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임금을 지급 안 하는 경우에는 민사소송을 제기해 놓은 경우에는 회사가 임금을 안 주면 판결을 받아서 강제집행을 해야 하고요. 노동위원회 절차인 경우에는 간접적으로 이행을 강제할 수밖에 없고, 회사가 끝까지 지급하지 않으면 민사소송을 진행해서 강제집행을 해야 합니다. 임금이기 때문에 노동청에 체불 진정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려는 요지는 해고기간 임금을 다 지급할 때까지 출근 못한다는 식으로 대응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고 나서 근로자가 소송을 제기하지도 않았는데 해고를 취소하고 복직명령을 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습니다. 근로자가 소송을 할 것 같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질 것 같으니까 선제적으로 그 해고를 취소하는 것이죠. 그리고 근로자가 소송을 제기한 후에 소송에 질 것 같아서 해고를 취소하고 복직명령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사람 가지고 장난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 일방적으로 부당해고를 해놓고 일방적으로 복직명령을 해도 되나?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사용자가 스스로 징계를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근로자에게 이익이 되는 조치이기 때문에 근로자의 동의를 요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해고를 취소할 수 있는 것입니다. 회사가 일방적으로 해고했다가 일방적으로 해고를 취소하는 것을 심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기는 하지만 법적으로는 문제 삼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해고를 취소한 후 복직명령도 하고 해고기간 임금도 다 주면 소송을 유지할 실익이 없기 때문에 소취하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경우 원고가 소취하를 했더라도 내용적으로 승소한 것이기 때문에 근로자가 회사에 대해서 소송 비용을 청구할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회사가 해고를 취소하지 않고 복직명령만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소송에 패소할 것을 대비해서 이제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일단 복직은 시켜놓고 해고가 정당하다는 것을 인정받으면 이제 그 근로자를 나중에 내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회사가 해고를 취소하고 복직명령을 하는 것과 해고를 취소하지 않고 복직명령을 하는 것은 다른 케이스이기 때문에 회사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확인 안 하고 소취하를 해버리면 안 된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복직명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고 소송을 하자마자 회사가 복직명령을 했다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질문 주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 오늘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